저기 뭐죠? 맨 마지막 세 번째 했다 하고 세 장 했다. 그 조명이 바뀌었어요. 여기에요.
아, 여기요?
예, 마지막 여기를 여기 여기에 놓을게요.
안녕하세요. 어셔가의 몰락에서 어셔를 맡고 있는 김성현입니다. 지난 학기에 이어서 이번에도 어셔가의 몰락이 다른 캐스팅으로 제 공연을 하게 됐는데요. 이번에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셔가의 몰락에서 어, 윌리엄 역할을 맡은 김한결입니다. 저희 어셔가의 몰락은 에드가 앨런포의 동명 소설을 이렇게 신체극으로 만든 작품이거든요. 지난 학기에 저는 음, 관객으로 참여했는데 이렇게 너무 인상 깊게 봐서 제가 욕심을 갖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오셔서 어, 이렇게 어셔가라는 어떤 환상 세계를 같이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어셔가의 몰락의 매들라인 역할을 맡은 배우 곽영현입니다. 어, 이 에드거 앨런 포의 작가를 대변해서 저희가 어셔가의 몰락이라는 작품을 어, 저희들이 생각한 만큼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으니까 많은 분들께서 와주셔서 저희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